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 훈훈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재테크 정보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오일 일요일 밤 열한 시 십사 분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 말씀드렸던 대로 오미크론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투자 관점을 지향을 했고, 이번 주도 일단 장초 월화 정도에는 관망세를 유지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매년 십이월마다 반복되는 일들이 있죠. 일단 연말 대주주 양도세 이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좀 소형주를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중형주, 대형주 같은 경우는 사실은 변동성이 너무 적기 때문에 저는 투자를 잘 하지 않는 편이고, 중형주인 뭐 시총 칠천억 원에서 약 한 육조 사이에 있는 그런 섹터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 실적이 좋은 것들, 특히나 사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는 곳들 중심으로 매수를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불확실한성이 좀 높아지는 장세에서는 사 분기 실적이 어느 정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곳들, 이천이십이 년에 증설이라든지 이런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는 곳들 중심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현재 시장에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일요일에는 이렇게 저평가 우량주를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다음 내일인 월요일에는 제가 장초에 뭐 좀 상승할 만한 급등주 같은 것도 말씀드리고는 있지만, 전 사실 뭐 전체적으로 중장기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결국엔 급등주를 해서 사실 네 개 성공하고 한두 개 물리는 것보단 결국엔 저평가 우량주에 중장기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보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대주주 양도세에 대해서 다들 잘 아시겠지만 주식 투자를 특히나 일 년 이상 하셨던 분들은 작년 십일월, 십이월 장을 겪으셨을 거예요. 보통은 십이월 둘째 주까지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이 많이 나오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시총 일, 이천짜리 소형주에서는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이 좀 나오게 된다면 상당히 많이 하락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중대형주가, 어, 연말에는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최근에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죠. 일단 대주주 양도세 이슈랑 오미크론까지 악재가 겹쳐서 십일월 달 개인 순매도가 상당히 커졌다. 보시면은 십일월에 이 점 사조 첫 순매도가 이루어졌다. 일월부터 시월까지는 계속 순매수를 보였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이. 근데 십일월에 들어서 이렇게 이조 원이 넘는 매도가 이루어졌다. 결국엔 이건 해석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물론 뭐 피크아웃 논란도 있었고요. 오미크론 같은 돌발 악재 같은 경우도 있었지만 결국엔 매년 반복되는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도 무시할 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대부분 의미를 뭐 정의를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직계 합손, 직계 가족 합산해서 십억억 이상 보유할 경우에는 이제 대주주로 분류가 되고요. 물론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어쨌든 제가 어 제가 뭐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도 사실 시총 뭐 천억 원에서 오천억 사이에 있는 곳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곳들은 당연히 십이월 첫째, 둘째 주까지는 좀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십이월 이십팔일이 확정일인데 그 전에 그때까지 가면 아무래도 이미 회피 물량이 많이 나와서 주가가 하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그 전에 주식을 정리하려는 움직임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연말에 매년 개인의 순매도 물량은 적게는 일조 이천억 원에서 많게는 삼조 팔천억 원까지 달해왔다라는 게 통계치죠. 그렇기 때문에 매년 반복되는 악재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제 주식 양조 관련 대주주 요건에 대한 이 장표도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은 이천 년 사월 일일 이후의 양도는 코스피는 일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시총이죠. 그 종목의 시총의 일 퍼센트 또는 십억 원 이상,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십억 원 이상 또는 이 퍼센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주가를 보면은 저는 이제 계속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계속 조심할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요일에 큰 과대낙폭 이후에 수목금은 사실 기술적 반등은 했거든요. 여기서 오늘자 기사도 보면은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라고 기술이 돼 있는데, 저도 사실은 이게 상승 추세로 가기보다는 분명히 어, 코스피나 코스닥 기술적 추세를 봤을 때는 하락 추세가 맞는 것으로 보이고, 다만 최근에 과대 물량, 뭐 수요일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기관 매도세가 상당히 크게 나왔죠. 그런 거에 대한 어느 정도 rebalancing이 좀 이어지는 것 같다. 엠에스시아이에 대한 뭐 rebalancing 문제도 제가 수요일, 화요일, 목요일 날 좀 방송으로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것들이 재편이 되면서 오히려 최근에 좀 보이는 모습들은 저평가 우량주라고도 볼 수 있는 효성그룹 관련된 곳들이 지금 삼 거래일 연속으로 한 매일 삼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곳들이 최근에 오랜 기간 조정을 좀 겪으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그렇게 좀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어, 메타버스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엔에프티나 이런 곳들에 밀렸던 과거에 실적 좋았던 기업들이 다시 조금 외국인들이 관심을 갖고 매수세가 시작이 됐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역시나 실적주로 좋게 보는 것은 제가 뭐 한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반도체 비메모리 쪽이죠. 아무래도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최근에 매수세로 외국인들이 상당히 큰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그 아랫단에 있는 중형주인 뭐 피에스케이라든지 유니셈이라든지 테스라든지 뭐 이런 곳들도 여전히 상승세가 좋은데, 그런 곳들의 흐름도 여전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쨌든 사 분기 서버 디램 수요가 전망치를 웃돈다는 그런 소식대에 의해서 다시 이제 이렇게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쪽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최근에 상장한 에스케이스퀘어라든지 그다음에 최근에 편입된 이제 카카오페이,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이런 곳들도 상당히 거래 대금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카카오나 하이브, 네이버까지도 이렇게 매수가 연말 들어오면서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것들은 이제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에 따른 대형주, 그리고 실적이 어느 정도 내년에는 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안전한 대형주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사에도 써 있는 것처럼 반도체, 자동차를 비롯한 주도 업종에 따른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되는 것들, 이런 것들은 현재 실적을 입증했다라는 기사가 써 있죠. 그런 것처럼 어쨌든 실적 시즌은 사 분기 실적 시즌은 이제 일월 달이긴 하지만 이제 십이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 이제 조금씩 모아가는 매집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고요. 그다음에 보시면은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중대형주들은 연말 대주주 양도세 이슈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어쨌든 시총 하위 종목군보단 상위군 쪽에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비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는 뭐 여러 번 설명드렸었지만 증설 이슈가 있는 솔브레인 또는 이제 유진테크, 피에스케이, 뭐 테스, 최근에 이제 테스터 쪽에도 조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테스나나 테스 같은 곳들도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늘 소개할 종목들은 이제 효성그룹주인데, 사실 효성그룹주는 제가 예전에 굉장히 많이 방송을 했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제 법학자 훈훈이하고 이렇게 종목명을 치시면은 제가 이제 효성 티앤씨를 검색해 본 건데요. 예전에 했었던 방송들이 나오거든요. 칠 개월 전, 육 개월 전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어, 효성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일월 달에도 매수 매도를 했던 곳이고, 뭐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 효성 티앤씨 같은 경우도 그 당시에 많이 정-, 종목 설명을 많이 드렸던 종목들이고요. 물론 그러고 나서 많이 올랐죠. 거의 한 올해만 네 배 가까이 오른 종목인데, 어쨌든 최근에 조정이 상당히 길었어요. 한 사 개월 가까이 거의 한 반토막 정도가 났죠. 사실은 실적이 큰 문제가 없고, 다만 이제 서프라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조금 이렇게 실적치가 예상보다는 좀 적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실적치를 하회해서 그것 때문에 실망 매물들이 나온 건데, 그렇다 쳐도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거의 어, 반 가까이 하락을 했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서 최근에 지금 삼 거래일 동안 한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아직은 역배열 추세고 이제 정배열 추세까지 전환까지 좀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좀 관심을 가질 때가 됐다. 그래서 수급의 동향을 좀 살펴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 이건 십이월 일일자 한국경제 기사인데, 효성 티앤씨라든지 오씨아이라든지 이렇게 목표가의 절반밖에 안 되는 괴리율이 상당히 큰 종목들에 좀 주-, 주목해야 된다라는 기사도 좀 나와 있죠. 보시면은 뭐 에스케이 렌터카라든지 효성 티앤씨, 이때는 사실 효성 티앤씨 주가가 오십삼만 사천 원이었고 괴리율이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굉장히 큰 괴리율이죠. 그리고 오씨아이라든지 제가 여러 번 설명했었던 제가 이제 가치주 사월 달에 장세 때 세아베스틸도 상당히 많이 추천드렸었는데 그때 어, 급등을 했었던 세아베스틸도 현재는 거의 반토막이 났죠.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뭐 실적에는 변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시장에서 좀 관심이 좀 멀어진 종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학주, 최근에는 이제 미국 증시도 화학주나 이런 철강 이런 것들까지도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다우존스가 지금 나스닥보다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의 이제 추세를 살펴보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효성 티앤씨나 이런 뭐 효성화학, 그다음에 효성첨단소재 같은 전통적인 화학주에도 좀 관심을 가질 때가 됐다. 그런 것들은 실적이 좋으면서도 어느 정도 끼가 있는 종목이라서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룹주인 이제 효성, 그 다음에 이제 사업회사인 효성티앤씨, 효성첨단소재, 효성화학 이렇게를 조금 그래도 차트상으로나 뭐 실적으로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사실은 효성중공업이나 효성 아이티엑스 같은 경우 좀 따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서 일단 제외하고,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갤럭시아 에스엠 왜 제가 분류를 해놨냐면 여기도 효성 지분이 좀 꽤 들어가 있어요. 이거 뭐 갤럭시아 머니트리나 갤럭시아 에스엠을 뭐 제 주식방송 들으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다날과 함께 굉장히 급등을 했었던 핀테크 관련된 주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런 것들은 좀 제외하고 시총이 일조가 넘는 효성, 효성티앤씨, 효성첨단소재, 효성화학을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효성은 현재 주가가 십만 원이에요. 지금 삼 거래일째 상승을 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 보시면은 시가총액이 약 이조 천칠십일억 원. 제가 재무제표 딱 한 일 분만 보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보시는 것처럼 시총이 이조 일천억 원인데 매출액이 삼조가 넘어요. 삼조 사천억 원. 굉장한 실적주죠. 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몇 개만 이렇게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것들, 이런 종목이 사실 굉장히 드뭅니다. 이렇게 시총보다도 매출액이 더 큰 곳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십구 점 이십팔, 십구 점 이팔 퍼센트, 부채 비율은 칠십육 퍼센트, 유보율도 육천칠백육십구 퍼센트, 상당히 높은 편이죠. 그러니까 부채율은 결국 뭐 백 퍼센트 이하면 당연히 뭐 우량하다고 볼 수 있겠고, 유보율 같은 경우도 막 각자 기준마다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천 퍼센트가 넘으면 괜찮게 보고 있는데 상당히 우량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뭐 최근에 차트가 많이 무너지고 저도 이제 정배열 때 좀 매수를 해서 가지고 있는데 현재 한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삼 거래일 동안 좀 상승을 하면서, 어 손실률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리포트를 좀 보면은 육 개월 목표 주가가 십사만 원이죠. 이거는 가끔 증권사 리포트마다 일 년 목표 주가를 제시하는 데가 있고 육 개월 목표 주가를 제시하는 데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십사만 원, 육 개월 목표 주가로 제시가 됐고요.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어, 실적치가, 어, 그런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됐다는 건 좀 아쉽습니다. 다만 이게, 어, 딱 두 달 전 그 시월, 팔월 달에 그 리포트를 보면은 목표 주가가 십팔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게 보시는 것처럼 십사만 원으로 하향 조정이 됐는데 그 이유는 효성 티앤씨가 실적이 예상치보다 좀 낮게 나왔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그런 것들을 불식시키는 인도 시장에 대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보유 계열사 주가 하락에 따른 지분가치 감소 반영, 여기는 아무래도 본주기 때문에 좀 그런 경향이 좀 있고요. 삼 분기 영업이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한 천칠백오십팔억 원 정도 나왔다. 그래서 어쨌든 효성중공업이나 효성화학의 실적 부진 때문에 그렇게 좀 하락을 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그래도 사 분기와 내년 이 분기, 내년 일 분기에는 아무래도 효성 티앤씨나 효성 첨단소재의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효성 본주도 괜찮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효성티앤씨 말씀드리면은 시가총액은 약 이조 오천팔백삼십육억 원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은 어마어마하죠. 팔조가 넘죠. 이조짜리 시총인데 매출액은 팔조, 거기다 영업이익도 일조 사천억 원, 영업이익률은 십칠 퍼센트나 되죠. 부채 비율은 말씀드렸던 대로 한 그 백 퍼센트 제 기준보다는 좀 낮, 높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백구십사. 근데 이제 유보율이 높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는 없죠. 보시면은 이렇게 유보율도 이천구백십구 퍼센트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효성티앤씨 같은 경우 최근에 우호적인 조금 증권사 리포트가 좀 나왔죠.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됐고, 예전에 목표 주가는 백만 원이 사실 넘었었습니다. 넘었었다가 최근에 이제 실적이 좀 하회하면서 좀 낮아졌는데, 보시는 것처럼 인도의 폭발적인 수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인도가 어느 정도 valuation을 견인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결국에 효성티앤씨 같은 건 스판텍스가 주력 사업이죠. 그리고 이제 사천사억 명에 달하는 밀레니엄 세대의 인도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사 분기 영업이익은 아직 사 분기 영업이익은 발표는 안 됐죠. 근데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이십일 퍼센트 상회할 전망이다라는 내용. 그래서 인도의 성장성을 감안을 하면 현재 피이알이 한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데 굉장히 저평가된 수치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나온 기사들도 한번 살펴보면은, 보시면은 사 분기 호실적과 인도에 대한 내용 나왔고요. 그래서 추가 증설에 대한 또 내용도 나왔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추사 증, 추가 증설을 통해서 인도 내 뭐 이런 실적을 좀 더 공고히 가져갈 거란 전망이 있다. 그래서 어쨌든 중장기 재평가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사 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보다 이백팔 퍼센트 증가한 사천팔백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이십일 퍼센트 웃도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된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어 어쨌든 사 분기 실적 발표가 되는 일월이 아닌 현재 움직이고 있는 거죠. 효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어 시총이 한 삼조 백구십오억 원 정도 되고요. 매출액도 삼조가 넘죠. 삼조 한 오천억 원 정도 되고 영업이익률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보다는 조금 높긴 한데 부채 비율도 어쨌든 그래도 오백 퍼센트 정도, 그다음에 유보율도 여전히 괜찮은 천이백 퍼센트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효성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또 reopening 수혜주라고도 분류가 돼 있고 목표 주가는 구십오만 원이에요. 그래서 세 개의 종목을 모두 살펴보면은 모두 지금 목표 주가까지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죠. 매력적이고 보시면 타이어 코드에 대한 내용들, 좋은 내용들이 좀 나와 있고, 효성첨단소재가 독보적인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동사의 슈퍼섬유 생산 능력은 작년 오천삼백삼십오 톤에서 내년 하반기에는 약 십만 톤 정도로 구십삼 퍼센트 증가한다. 그래서 일만 톤을 상회할 전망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저는 어쨌든 뭐 제가 이제 증권사 리포트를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 이런 아이디어 또는 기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환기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결국에 이런 것들은 뭐 네이버 증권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서 한경 컨센서스나 이런 데 들어가셔서 원문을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효성화학인데요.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사실은 다른 조-, 주식들보다는 사실 조금 더 이렇게 좀 변동성이 약한 모습이고 사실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다른 종목들이 지금 거의 반토막 난 거에 비하면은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거기에 비하면은 그렇게 많이 이렇게 하락하진 않았었고, 어쨌든 시총은 한 일조 백이십구억 원, 그리고 매출액은 약 한 이조 오천억 원 정도 되고, 최근에 이제 흑자 전환을 되면서 좀 주목받기 시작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간단하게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폴리케톤, 그래서 올해 흑자 전환이 전망이 예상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최근에 이제 자동차 관련해서 좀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죠. 자동차 부품량 판매가 좀 증가를 하고 있다. 결국에는 이에스지 경영 때문에 이런 뭐 인프라 대비해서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고 대비, 대기 환경오염의 주범인 일산화탄소를 원료로 사용하는 전기차향 폴리케톤 부품 채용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작년 매출액이 그래도 작년 대비해서 훨씬 더 증가할 전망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는 현재 사십육만 원으로 제시가 됐고요. 네, 일단은 이 정도로 일단 정리해드리고 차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효성 차트를 좀 살펴보면은 상당히 주가가 많이 하락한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꼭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는 게, 어, 특히나 저희 종목방에 계신 분들은, 이 종목 토론방에 계신 분들은 어쨌든 최근에 급등주를 많이 매매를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거의 두 달 전부터 게임주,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런 사실은 변동성이 크고 핫했던 주식들을 주로 말씀을 드리고 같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문제가 사실은 이런 차트가 사실 정상적이거든요. 일반적인 이런 실적주들은 대부분 이렇게 급등을 하고 그다음에 거의 한 사 개월 가까이, 사 개월 가까이 이렇게 조정을 크고 큰 조정을 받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또 큰 조정을 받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일반적인 패턴인데 이것을 되게 못 참아세요. 왜냐 보시면은 이때도 사월 달이죠. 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종목 설명했었을 텐데 사월 달에도 이렇게 굉장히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을 했지만 또 이렇게 보면은 한 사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를 또 조정을 받았고요. 거기다 또 이렇게 급등을 했고 최고점을 찍고 나서 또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최근에 뭐 델타 변종 바이러스라든지 오미크론이라든지 그다음에 하-, 아무래도 실적이 조금은 하회, 하회가 나왔다는 것들, 그런 악재로 인해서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제 다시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뭐 전고점 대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떨어진 수치고, 하지만 지금 이제 다시 거래량이 늘고 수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게 이제 사실은 주목해야 될 부분이고요. 매물대 같은 경우는 현재 구간 정도만 벗어난다면 아, 십만 한 오백, 십만 한 오천 원 선 정도까지만 넘어선다면 어느 정도 매물대 해소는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다만 아쉬운 점은 현재 역배열이죠. 역배열 상태인데 그래도 오일선, 이십일선 위에는 올라왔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추세가 좀 횡보, 횡보 추세가 이어진다면 당연히 정배열 추세 전환도 한 일월 정도에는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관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부분도 유의미하고요. 그다음에 제가 가장 좋게 보고 있는 효성 티앤씨인데, 효성 티앤씨는 보신 것처럼 구십육만 삼천 원까지 갔었어요. 칠월 달에. 그래서 제가 뭐 이때도 방송을 많이 했었고 뭐 이때도 방송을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어쨌든 엄청나게 많이 올랐던 종목인데 아무래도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좀 적게 나오면서 그렇게 이제 어쨌든 많은 하락을 했는데 굉장히 과대낙폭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역시나 이제 역배열인데 그래도 현재 지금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십이월 일일 날 육 퍼센트, 십이월 이일 날 육 퍼센트, 십이월 삼일 날 사 퍼센트 이렇게 삼 거래일 동안 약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추세 전환으로 가고 있다. 기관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도 긍정적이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시간이 횡보를 거쳐서 어느 정도 상승을 해주면은 이제 골든크로스도 일어날 수 있는 차트죠. 그래서 이제 효성 티앤씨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졌다. 그래서 과대낙폭이라고 봐서 좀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효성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 차트로 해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는 효성 첨단 소재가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보시면은 지금 육십만 원 선을 지지라인을 구축을 하면서 크게 하락하지는 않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그러니까 실적 기반해서 좀 비교해서 효성과 효성티앤씨, 효성첨단소재 이런 종목들을 분석을 하면서 충분히 세 종목 다 끼가 있는 종목들이고, 사실 제가 효성그룹주를 예전부터 가장, 가장 좋게 봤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룹 순환매가 돌아요. 사실 그룹 순환매가 돈다는 건 굉장한 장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효성 티앤씨의 호재가 있어요. 그러면은 효성첨단소재와 효성화학, 효성까지도 상승을 하게 되고요. 반대로 어, 왜냐면 항상 같은 날 이게 실적 발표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만약 효성화학의 실적 발표가 조금 잘 나왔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또 효성그룹주가 또 순환매가 도는 그런 장점을 가진. 근데 물론 그것도 역으로 생각할 수도 있죠. 어떤 종목이 안 좋게 나오면은 효성그룹주가 같이 빠지는 경향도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효성그룹주 같은 경우는 매매를 여러 번 해봤지만 상당히 그래도 뭐 끼도 있고 시-, 실적이 이 정도로 받쳐주는 기업들 중에서 이렇게까지 뭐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끼가 있는 종목들은 상당히 드문데, 굉장히 그래서 저도 큰 수익을 냈었던 종목이고, 현재는 이제 효성만 보유를 하고 있지만 효성 티앤씨나 효성 첨단 소재도 눌림목에 따라서 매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제가 뭐 일요일 날 어, 저평가 우량주를 주로 설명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좀 다뤄봤고요. 제가 이제 열두 시 지나서 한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는 어느 정도 내일 좀 볼만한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좀 보시, 보게, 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열두 시가 다 돼가니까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좀 발음이 꼬이네요. 네, 주식토론방 고정 댓글에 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어, 하여튼 지금 일요일이고 이제 내일이면 이제 월요일 새로운 장이 또 시작이 되는데, 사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아시아 증시 평균보다도 많이 올랐고, 미국 증시가 또 금요일에 폭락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마음의 각오는 충분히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이렇게 수목금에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랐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이게 상향 추세로의 전환이 아니라 기술적 반등에 불과한데 거기에 비해서는 상승폭이 상당히 컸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월화까지 좀 하락폭이 그만큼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또 오미크론에 대한 확진자도 국내 확진자 지금 열두 명이 넘었죠. 열두 명이 됐고 뭐 오천 명이 계속 지금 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확실한 그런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하여튼 보수적인 투자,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이런 대주, 대주주 양도세 과세 같은 그런 돌발 악재들, 그다음에 뭐 에프오엠씨 회의라든지 이런 테이퍼링에 대한 조기 이슈, 뭐 이런 것들은 뭐 여전히 상존하고 있는 위험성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충분히 숙지도 하시고 좀 보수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하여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이번 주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